아니, 앞만 둘러봐도 어떻게 보일러가 안 보인다? 아이고, 씨. 아이, 뭐야, 이거.
걸렸는데.
앞만 차려봐도 보일러가 없어.
응.
아이씨, 도대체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아, 주여, 이거 찾아야 돼요.
아니, 주인도 몰라, 어떻게 된 게.
응.
아이씨, 보일러가 진짜 이게 뭐 싱크대에 설치가 돼 있네. 이거 씨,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 되는데. 비닐을 친지 얼마 됐어, 이거?
이거요.
예.
아, 3일째인가?
3일째.
응. 이틀 차인가, 3일째인가?
여기를 팠다고?
응. 그 파다가 찍혀가지고 그 땜빵 했어. 그분이.
로마, 정리할 때 탐지기는 절대 만지지 마.
예, 예, 알았어요.
신의 경지에 이른 사람만이 만질 수가 있어.
알겠습니다.
아니, 앞만 둘러봐도 어떻게 보일러가 안 보인다? 아이고, 씨. 아이, 뭐야, 이거.
걸렸는데.
앞만 차려봐도 보일러가 없어.
응.
아이씨, 도대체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아, 주여, 이거 찾아야 돼요.
아니, 주인도 몰라, 어떻게 된 게.
응.
아이씨, 보일러가 진짜 이게 뭐 싱크대에 설치가 돼 있네. 이거 씨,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 되는데. 보일러가 어떻게 여기 설치되어 있냐.
그렇게 했어요, 장소가.
예술인데. 아니, 씨, 짐이 뭐 이렇게 많아갖고 이거 어떻게, 아니, 어떻게 검사를 하는 거야.
진짜. 다 치울게요.
<laughs> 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다 치울게요, 진짜. 아, 나
아니, 뭐 싱크대에 뭐, 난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나 처음 봤네. 아, 누가 알겠어, 이거. 어디에 설치된 줄 알고. 주인이 모르면 이거.
아, 진짜. 주인이 뭘 몰라. 보일러나 알지.
아, 일단 해보자. 아니, 씨, 밸브가 또 없다.
예?
밸브가 없어. 이건 가스 밸브.
아이, 또 계란기 장으로 가야 되나? 설마 여기 있는 건 아니겠지?
가만히 있어봐.
아이씨, 밸브 쳐겠네.
어?
싱크대 밑에 밸브가 있어.
응.
아, 밸브 쳐가 있구나. 예술적으로 설치해놨다. 밸브. 뭐냐, 이거. 아, 이건 도대체가 오링이 희한한 에이콘이네. 안에 너트 들어가 있고 패킹이 넓적한 패킹이 있네. 까맣게 보이는 게 패킹 같은데 희한하네. 이게 아니야. 희한한 걸 많이 보네 오늘. 아니, 딱 풀어서 봤더니 뭐 하나 나오는 것도 없고 하나도 없고, 여기 보니까 이렇게 생겨 먹었네. 참, 희한한 거 많이 보네. 세입자분은 뭐 출근하고 없는지, 예, 주인분께서 비번을 알려주셔서 잠깐 들어왔습니다. 여기 같은데, 예, 떨어지는 물은 없다고 합니다. 예, 천장에 절에 있고, 예, 배가 볼록하게 나와 있는 상황.
또 뭐예요?
망치,
네.
그 다음에 마대,
라데가 뭔데요? 그거 잘 모르겠어요. <laughs>
쓰레기 담는 거.
아, 알았어요. 쓰레기 닦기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나무가 그냥 으스러지면서 물이 가득 먹었는데, 예, 물이 짜는 정도. 이 근처는 근처 같은데 소리가 안 들린단 말이야.
야, 이거 당체 도대체가 뭐가 뭔지 모르겠네. 일단 뭐 수도꼭지가 많기 때문에 이건 뭐 게이지는 믿을 수가 없고, 떨어지는 것도 믿을 수가 없고, 뭐 가스 반응이 좀 뭐 프로는 아예 0점이고, 쟤네들은 미미한 수치는 믿을 수가 없어요. 아씨, 바닥에는 물기가 가득한데 원인을 모르겠네. 일단 수도는 좀 복구시켜 놓고 마지막으로 난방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인이 아닌가 싶어. 이쪽으로 틈으로 들어가면 계속 유입이 되는데 호스로 이렇게 좀 빼줘야 되겠네. 이거는 언제부터 그러면 돼?
열흘 됐어요.
열을?
비치기 시작하면. 지금 물이 막 계속 비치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이걸 파봤더니 물이 지금 이제 고였던 물이 이렇게 지금 계속 짜냈거든요.
네. 배관이 엄청 낮게 깔려있네. 아, 그나마 뭐 시도관에 안 묻었네.
예?
그래도 시도관에 안 묻어놨어. 네, 누수만 되면 그냥 잡히겠는데. 압력 검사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
다른 사람이? 했는데 뭐 압력이 안 떨어져?
예, 너무 미세하게 새기는 새, 한 방울씩 한 방울씩 새기는 새는데 너무 미세하니까
뭐 온수?
원수인 것 같아요. 예.
일단 계량기 테스트 한번 해볼게. 저기 보일러실인가 봐. 일단 창호만 한번 해볼게.
아니, 인자사 새는 소리가 들리고 이제 뽀글거리네. 와, 몇 시간째 이러고 있어. 아니 씨, 여기도 까가지고 이렇게 추적하니까 전혀 뭐 누수 음도 없고, 여기도 누수 자체가 없었잖아. 근데 공구리 물려있는 거 좀 떼냈더니 인제사 기어나오네. 아이고 씨. 지금 결속선짜리인가 봐. 결속선 못겠네. 이야, 난 또 이제 가스 반응은 지금 여기서 두 군데서 가스 반응은 있었는데 귀로 바짝 들어봐도 누수음도 없고 퐁퐁을 뿌려봐도 반응이 없고 계속 이제 배관 쫓아가면서 팠는데도 그래도 답이 없어. 그래서 이제 혹시나 공구리가 꽉 물고 있었는데 공구리를 살짝 떼니까 살짝 거품이 보이기 시작하더니 그때부터 이제 뻑은 거예요. 아, 포기하고 갈 뻔했네. 야, 내가 이렇게 누수공사하면서 이렇게 많이 까보기는 처음이다. 기록이다, 기록. 네, 이렇게 수리가 끝났습니다. 타일 붙이기 전 방수가 끝났습니다. 어마어마하게 깨끗하다. 타일 작업이 마무리됐습니다. 아니, 어떻게 된 게 바닥 타일 새로 붙인 것보다 더 힘들어. 많이 똑같다. 기록이다, 기록. 지금 내 화성 현장 <laughs> 가는 길에 지금 이제 구독자분께서 내 차를 보고 차를 세웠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로얄 설비 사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뭐 구독자분들 그 직거래에서 운전하다가 만나기 쉽지 않은데.
그러게요. 그래서 차 수사반장 TV 보고 얼른 <laughs> 전화 한번 드렸습니다.
<laughs> 아, 이제 보일러 교체하시고, 뭐 수도 누수탐지, 뭐 고압세척도 아니고 뭐 그냥 종합이시네 그냥.
차는 너무 찍으시면 <laughs>
고압세척기는 어디 갔어? <laughs> 아, 차 또 따로 있고.
아, 저 사무실에 있습니다. 아, 저는 저 부착식이 아니라서 이동식이라서.
아, 네, 한 번씩 내 채널에 들어오셔가지고, 네, 댓글도 남겨주시고, 예.
<laughs> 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또.
<laughs> 뭐 배울 게 뭐가 있어요?
아, 그때 그, 저기 뭐야, 그, 배관 탐지기, 어, 네, 그것도 한번 제가 문의도 한번 드렸었고, 할라고, 그거.
네네네. 관로 탐지기. 예. 그러셨구나.
네, 네. 아, 아니요, 아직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거 어떻게 구입하셨어요? 아,
이제 아침에 막 다 뜯었는데요.
3일 됐다고요?
예?
3일 됐다고 하던데? 이게 물 떨어진 지가 3일 됐다고 하던데.
예, 맞아요.
하, 여기서만 그래요?
예. 한 달, 그만 한 달 됐을 거래요. 한번 여기에, 이 화장실이에요.
예.
야, 저기 안 되는 거야. 여길로, 그래, 대알로 물 부는 것처럼 확 쏟아서 여기 그래서 막 물판이 됐어요. 그러던 게 한 번 그러고는 다시 물 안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제 사흘 됐는데, 저기면 물이 그냥 그렇게 내려 흐르더라고요.
예. 예. 아. 아, 이런 젠장이, 씨. 아이씨, 밸브가 걸려. 아이씨, 좋으려고 했더니 얼마나 좋아나는지. 더 이상 조이진 않고 반바퀴 돌렸어. 야, 배관 멋있겠다. 멋있게 해놨어. 문도 안 닫히고. 네, 배관 설비 최고의 기술자로 인정합니다. 문도 안 닫혀. 네, 우선 지금 여기를 처음에 이제 가스 반응이 있던 곳, 네, 이곳을 깨려고 했었는데 이 자리가 이제 구석 자리에 있는 걸 알고 지금 깨봤습니다. 네, 여기는 아닌 것 같고 지금 방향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시간이 또 흘렀는데 이거는 뭐 이쪽으로는 습만 있고 이쪽만 물이 좀 고여 있습니다. 근데 아니 뭐가 뭐 압력이 떨어져야지 이게 뭐 거품 반응도 생기는데 지금 뭐 아예 다 멀어 버린 상태라. 지금 난방 틀었어. 꺼꺼요 꺼. 난방에서 난방. 아이씨.
겁나 시원해.
아이, <laughs> 이거 죽은 마인 줄 알았어.
아이, 냉수에서 밀리지만 않았어도 이런 개고생은 안 했을 판인데, 난방에서 안 떨어져야지 바로 난방검사가 들어가는데 뭐 냉수에서 압이 떨어지는데 난방검사를 들어갈 수가 있어야지 말이지. 네, 그나마 다행히도 가스 쫓아가다 보니까 물길이 있길래, 아 이게 죽은 배관인 줄 알았네. 하도 썩어서 구멍도 뽕 나 있길래. 어찌됐든 여기는 지금 현재 뭐 주인분께서 라인 교체를 내가 추천드렸는데, 이거 뭐 부분 공사해봐야 뭐 얼마 안 갖고 또 터진다니까 의미가 없어. 계속 돈 들어. 그래서 그냥 환수관 매립된 분배기를 찾아야 합니다. 지금 여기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신발장 밑에가 될 수도 있고, 안방이 될 수도 있겠죠. 이 벽으로
예, 그리고 요거 죽이고 여기 막아주시고.
뭐 죽어 있는 거지 않다.
예, 죽어 있는 거니까 막아주시고.
에어만 주시고
그리고 아까 요거 배관
이거 매립시키고,
이렇게 들어오고.
여기는 손댈 필요 없는 거죠?
수도요.
네.
수도를 요거는 무조건 있어야 나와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
이게 냉수.
그러니까 이거 세탁실 쓸 건데 지금은 물을 잠가놔서 그럴 수 있어요.
이건 죽어 있나? 아니, 그러니까 이거 죽어 있어요? 살아있는지 모르겠네, 그러면.
그래요.
살아있을 것 같은데?
세탁실에서 아무튼 요거를 쓰셨는데 온수는 죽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온수?
네.
가만있어 봐.
요거 쓰시던 거 아닐까 싶긴 한데 여기 죽었다고?
이건 죽었는데, 그러면 온수가 죽었으면 이 두 개 다 죽어 있다는 얘긴데.
그래서 세탁기는 쓰셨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걸로 썼겠지.
예, 예.
이게 두 개 다 죽고 이게 살아있는 거고.
예. 하나 얘네가 근데 노출이 계속 돼야 되는 건가 싶어가지고.
노출?
예. 숨길 수가 있는 건지 얘네를.
매립시키려면 벽을 파야죠.
이 벽을요?
네, 그렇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어차피 세탁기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예, 맞아요.
여기다 할 게 아니라 이 벽으로 약간 노출로 일자로 이렇게 딱 뻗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세탁기가 이제 가려지니까.
예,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럼 이 자리는 메꾸라 작업해 주시는 거고, 막아주시는 거고.
네네.
예.
뭐 일단은 뭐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확인하고 저게.
예. 철거하시다가 요것도 건드리셨어요. 예, 물 떨어지고 있잖아요.
아이고.
근데 이게 제 생각엔 메인 같더라고요.
네, 이게 메인이에요.
예. 근데 지금 요거를 건드리셨다고는 하시는데
어디로요?
지금 이쪽을 건드리셔가지고 어제 우리가 여기를 더 파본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요거 부속만 교체해서 가능한 부분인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아니, 이걸 잘라가지고 다시 새로 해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예.
이거 두 개 메꾸라. 그리고 이것도 누가 까다가 멍들어가지고, 예, 잘라서 다시 배관 작업 수정한 거 하나 둘.
엑셀 배관은 제가 이거 맞는 거는 못 구했는데 요거 조인트는 바로 옆에 철물점에서 팔더라고요.
네네네. 네. 네. 아니, 차에 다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근데 분배기랑 사와야 되니까 배를 시키고. 저기서 다운 샷 들어가야 되네. 여기서는 좀 튀어나오는데 괜찮겠어요? 다운 샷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가 키 큰 장 들어갈 자리거든요.
네?
키 큰 장 들어갈 자리거든요.
키 큰 장?
네. 냉장고 키 큰 장.
그러면 상관이 없겠네. 걔네들이 알아서 따니까 키 큰 장 들어가면.
음.
여기서 이제 좀 튀어나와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매립이 들어갔어요. 네, 그렇게 하면 상관없겠고.
알겠습니다. 저기서부터 까서 들어오는 것보다는 이게 일이 쉬우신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세요.
나 지금 뭐 이제 해달라는 거 지금 마무리 다 했습니다. 예, 수도, 지금 철거반이, 예, 철거하면서 찍었던 부분들 다 찍어놨어요. 여기는 이제 온냉수 수도꼭지가 있었는데, 예, 매음 작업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마무리했고, 예, 수도가 좀 너저분하게 있었죠. 기역자로 해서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너덜너덜하게 돼 있었는데, 네, 매립으로 하고, 예, 죽일 거 죽이고 내고.
예, 여기 다 죽여버리고, 예, 수도 하나 설치. 이것도 철거반이, 예, 이것도 철거반이 터트려서 메인, 예, 철거반이 찍었어. 그래서 메인 밸브, 예, 설치해드렸습니다. 오호. 됐어, 세보지 마. 됐어, 됐어. 차에 다 실어. 에어컨도 충전시켜놨고. 됐어. 오늘은 여기까지. 고생했어.